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가정교회 이주한 김자연 가정의 둘째 딸인 이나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저는 사위인 삼클레텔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저희의 아들인 현도 콜레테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천십 년 이월 십칠일 참 부모님의 절대 매칭으로 축복을 받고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프랑스에 오게 되면서 가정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일찍 축복을 받게 되었는데요. 당시 남편은 만으로 열일곱 살이었고 저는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 어린 나이에 축복을 받게 된 이유는 부모님의 가르침도 있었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세로서 가장 중요한 책임이나 소명 중에 하나가 축복을 받아서 하늘의 혈통을 잇는 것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절대 축복을 받고 싶었고요. 어, 이제 저희가 국제 축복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나이도 되게 어렸어서 서로 하나가 되는 데 있어서 되게, 어, 여러 가지 힘든 일도 많았고 시련도 있었지만 부족한 저희에게 축복을 해주신 것에 대한 참 부모님에 대한 감사함과 그리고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차이와 문제들을 사랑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어, 그 힘들었던 기간 동안 보이지 않는 참 부모님의 지도와, 어, 보호가 저희들과 함께 항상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한 양가 부모님들의 정성과 기도도 그 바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약 한 달 전에 축복받은 지 십이 년 만에 저희들도 아들 현도가 태어남으로써 삼 대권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또한 그 삼 대권을 완성에 있어서 효정봉헌서의 영향도 아주 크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의 표현은 잘 안 하셨지만, 어, 많은 정성과 기도가, 예, 많은 정성과 기도 덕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힘들고 바쁜 와중에도, 어, 항상 최선을 다하시며 확신을 갖고 또한 불평 없이 하늘길을 나아가시는 저희 부모님들을 볼 때, 어, 어떻게 저렇게까지 하실 수 있나, 이제 자식으로서 이제 지금 그만 쉬셔도 되는 거 아닌가 싶을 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하늘에 대한 그 뜻에 대한 절대적인 태도와, 어, 심정을 저희 가정도, 어, 배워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러면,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식구님들에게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의 참 사랑 속에서 평안하시길 바라면서, 어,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